아유. 드랙? 바닥?
바닥?
<laughs>
아까 말미잘 한 마리 잡았습니다. 말미잘.
말미잘요.
네. 아, 진짜 두 개를 동시에 물더라고요, 여기.
아하.
묵직하긴 했는데.
놀랍니다. 올려주세요.
근데 얘는 똥색이라? 줄게?
800이라 그런 거 아니야?
노랗다.
600이야?
600이야. 응. 여기 놀림 얘기네. 좀 더, 좀 더 왼쪽으로, 왼쪽으로 좀 더. 자, 방생이 아니길 바랄 뿐입니다. 사이즈가 무게를 좀 달아. 오, 이건 넘을 것 같은데? 저울 좀 빌려주세요. 방생이 아닐 것 같은데?
안 방생이야.
다리가 굵어갖고. <laughs> 히트?
여기 히트, 또.
히트? 누가 히트?
히트인 것 같은데, 여기? 천천히 가봐. 바닥에서 뗐습니다, 되게.
방생 아니십니다. 묶어드릴게요, 제가.
그리고 바닥. 아까랑 무게 똑같아?
보이시면 말씀해주세요.
바닥에 걸린 것 같아. 이 자리 돌을 네가 정해놓은 걸 수도 있어. 제발, 나와라. 이게 감겨?
히트예요?
이게 감기냐? 감겨? 움직이고 있어? 네 손을 그걸 누르면 안 돼. 이걸 누르지 말라고, 오른손. 올라오는데? 올라오는데?
문어다.
올라오는데. 아, 나이스, 좋아.
문어.
사이즈 나쁘지 않아.
뒤로, 뒤로, 뒤로 빠지시고.
가봐, 가봐. 사이즈 나쁘지 않아.
자, 자.
나이스.
야.
오늘 처음 해봅니다. 처음 해봅니다.
처음 문어예요. 두 분 다 지금 처음 하시는데. 라인 살짝 풀어도 돼.
이거 더 해야 돼?
라인 살짝 풀어. 라인.
그래, 내가 그랬잖아.
라인, 풀고.
이거는 어떻게 설명해줄 방법이 없다고.
그냥 뭔가 묵직한 느낌.
어. 야, 그래도 사이즈 괜찮네.
오늘 처음 하시는 두 분이 먼저 잡으셨네. 야.
이러면 못 잡는데, 내가. 아.
<laughs>
진짜 이거.
둘 다 축하드립니다.
이거 사진 좀 찍어도 될까요?
예, 아, 그럼요.
사진을 다리를 잡고 찍어줄게. 아,
아,
작다. 아, 예, 방생이다.
조금해, 조금해.
방생이구나.
아니야, 아니야. 방생은 없다.
이거는, 네.
다 잘 좀 재봐, 저거.
<laughs>
방생 아니야. 그냥 빨간 봉지에 넣어.
한 마리라도 잡아야지.
잠시만요.
아, 레이저 얘기가 괜찮네.
<laughs>
레이저?
그걸로 한번 재보고 내 걸로 한번 재봐.
이걸로 한번 재보고요.
어느 게 더 무겁게 나와.
예. 아, 무거운 걸로 하게?
그걸로 이제 직접 재.
야, 머리 갖고 와. 머리를 갖고 오라.
아, 식품이랑 왜 이렇게
500g.
네?
500g.
500g?
예. 예.
오케이, 통과.
<laughs> 나는 방생입니다.
아이고, 그 방송에 아저씨.
<laughs> 예.
아, 아니,
<laughs> 오, 펌핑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할 수 없어. 펌핑 절대 하면 안 돼요.
와, 너무 무거운데?
자, 릴 드래그력으로 봤을 때
아, 이거 너무 무거운데?
인생 문어예요. 펌핑 하시면 날아갑니다. 펌핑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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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보인다. 좋아, 좋아.
무거워, 무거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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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무거워. 나이스! 왔어!
<laughs>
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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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야, 좋아, 좋아. 뭔 일이요?
아, 나이스.
야.
와, 너무 무거웠어, 너무 무거웠어.
아. 좋아, 좋아.
장갑, 장갑.
야.
야, 이건 찍어야겠다.
아, 다리가 많이 없어졌다. 야, 아쉽다. 이거 다 있었으면은 무게 더 나갔을 텐데.
없어졌어요? 아, 씨. 어.
와, 물론 찍어야죠.
와.
<laughs>
뭐 어디를 잡아야 될까요? 여기 잡을까요?
다리 긴 쪽으로 잡아야 돼요. 예.
여기로 잡을게요. 와, 씨, 미쳤다.
아.
찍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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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자, 다시, 다시, 다시. 다리 빨리 펴줘야 됩니다.
아, 잡지. 봤어? 네. 와, 씨.
아, 진짜 크다.
와, 나이스, 나이스. 몇 킬로죠, 이거 무게가?
달아볼게요, 제가.
네네.
막 넣고.
근데 이거 숭어인가요?
숭어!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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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죽은다, 죽은다. 오, nice, nice. Nice, nice.
<laughs> 이거 사장님 거.
아, nice, nice.
<laughs> 이거 사장님 거.
Nice, nice.
<laughs>
야,
숭어 가져가세요. 좀 이따가 회로 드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물속을 잘 보나?
<laughs> 숭어 잡았어. 잡았어요? 히트? 히트?
통발이야. 아유, 오지 마.
아, 통발, 아. 보인다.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도망갈라 그래, 도망갈라 그래. 오, 사장님 괜찮다. 오, 오. <laughs> 아, 아,
아, 방생했어. 4일 만에.
야,
몇 킬로로?
이거는 뭐, 아.
5.5kg.
<laughs> 문어다. 자, 자. <laughs> 야, 실패했어.
그래, 한 마리 한 마리 나와야지, 이거. 나와야지, 이게.
야,
한 마리 나와줘야지, 이게. 되는 거지, 이게.
띠는 파란색으로 묶어드리겠습니다.
예?
사장님, 왜 문어 안 잡아요?
아, 알았어.
<laughs>
저기 있는데 올라오는데.
잡으셨을 때 표정이, 사장님 딱 표정이 딱 있어. 어, 왔다 하는 표정.
오.
아, 방생 아니에요, 방생 아니에요.
아니, 방생 얘기를 하면 안 되지.
아, 예.
지금 한 4kg 나갈 것 같아.
<laughs>
한 1.5.
야, 제대로 화이트 했다.
하루 이틀에 나는 제대로 하는 거지.
<laughs>
아, 다리 멀쩡했는데.
아, 네.
멀쩡인가, 다리가?
내일 올라가셔야겠는데.
다리가 다 잘려있네.
<laughs> 재밌지?
와, 왜 이렇게 많아? 형, 저기 배 앞에 지금 물이 있어요.